개념이 없이는 개념, 개념을 엮을 수 있는, 개념, 개념을 비교할 수 있는 능력이 생겨나질 않아요. 그래서 재료가 탄탄할 때에 얘를 갖다가 많이 활용할 수 있는 것처럼 개념은 기본으로 다져놔야 되는 겁니다. 그런데 이 개념을 탄탄하게 잡아줄 수 있는 게 뭐다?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늘 찾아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. 오늘의 상쾌한 톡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시작할 얘기는 뭐냐면요. 아이들의 핵심 노트로 상태를 파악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핵심 노트 강조를 여러 번 했죠. 그리고 제 아이들은 모두 다 핵심 노트를 지금 정리하고 있습니다. 학생들마다 핵심 노트 다양한 방법으로 정리가 돼서 올라와요. 제가 보면 학생들 인원만큼이나 다양한 노트가 나오겠죠. 어머니들께서 제 핵심 노트를 따라하고 계신 분들이 조금씩 있습니다. 그리고 문의를 주시기도 하고요. 요렇게 요렇게 하기 시작했습니다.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게 맞나요? 요 정도면은 잘 하고 있나요? 그러면서 굉장히 뿌듯해 하시기도 하고, 네. 그리고 지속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계시기도 합니다. 자, 제가 핵심 노트를 할 때 지도자 입장에서 선생님들, 부모님들 좀 가져야 할 게 어떤 것이 있느냐. 아이들의 핵심 노트에는 제한을 두지 않습니다. 아이들이 보고 요점을 정리하는 게, 핵심을 정리하는 게, 그게 목적이거든요. 그래서 양이 많다거나 적다거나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어떻게 해야 된다거나 이런 거에 대해서 어떤 한도를 정해두지 마시고 아이들의 다양성을 조금 인정해 주라는 거예요. 첫 번째, 어떠한 노트든 나무라지 않는다. 요게 뭐야? 이렇게 하지 말라고요. 그리고 두 번째, 또한 빠진 것이 없는지 반드시 체크를 꼭 하시라는 겁니다. 핵심에서 빠진 게 무엇인지, 아이들이 파악하지 못하는 게 무엇인지 어른들이 보고 그것을 정확하게 알려줘야 된다는 거예요. 요게 중요한데 요 내용이 빠졌구나. 얘를 첨가하면 좋겠어. 얘를 해야 되겠구나. 이렇게 꼭 지침을 해주시길 바랍니다. 그리고 세 번째 꼭 아셔야 될 것이 아주 작은 변화라도 조금이라도 잘하고 나아진 것이 있다면 칭찬하라는 것입니다. 정할 게 없으면 잘을 사용했어. 그러면 반듯반듯 잘 그었구나. 글씨가 정말 예쁘구나. 또박또박하게 잘했구나. 이거는 요렇게 표현한 게 굉장히 좋았구나. 너의 아이디어를 내가 높이 평가한다. 그래서 아이들이 이거를 지속적으로 할 수 있도록 칭찬 포인트를 꼭 한마디씩이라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럼 이 핵심 노트를 통해서 기대할 수 있는 것이 뭐가 있을까요? 반드시 목표가 있고 그 목표대로 발전 가능성이 있어야 효과가 좋은 거겠죠?
학생들은 이 핵심 노트를 함으로써 핵심을 뽑아낼 수 있는 능력이 생겨요. 이거 진짜 중요하거든요. 우리가 책을 딱 읽었을 때에도 요점, 줄거리, 핵심 내용, 핵심 단어, 핵심 문단을 뽑아낼 수 있다면 그러면 책을 읽는 의미가 굉장히 깊어지겠죠. 이것처럼 학생들이 스스로 아, 요게 중요하구나 라고 뽑아낼 수 있는 능력이 점점점 향상되기 시작을 합니다. 그리고 이 핵심을 정리해야 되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아이들이 정리하는 기술이 발달하게 돼요. 쓸데없이 문장을 막 이렇게 쓰는 게 아니라 군더더기 없이 최대한 표를 이용한다든지 어떤 화살표 기호를 이용한다든지 아니면 색깔을 이용한다든지 굵은 표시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자기가 최대한 심플하게 하되 그 내용들을 담을 수 있도록 정리하는 기술이 발달되게 됩니다. 그리고 마지막은 뭐냐 하면 학생들이 머릿속을 거쳐서 아, 이게 이 내용이구나라고 해야지 그게 써지는 거예요. 말하는 거예요. 그래서 아이들의 두뇌를 거쳐서 손으로 전달되기 때문에 복습하는 효과가 굉장히 뛰어납니다. 누가 시키지 않아도 몇 번 읽어 이런 것보다도 학생들이 읽고 생각하고 요점을 정리하고 내가 손으로 쓰는 과정 속에서 몇 번이 반복되는지 몰라요. 그래서 이 반복되는 효과, 학습 효과를 기대할 수 있다는 게 이 핵심 노트의 핵심입니다. 네, 그러면 실제로 아이들이 핵심 노트를 어떻게 정리하고 있는지 사례들을 보면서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핵심 노트를 매 수업 때마다 진도 나갈 때마다 받고 있는데 이 노트를 보면서 적용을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요것은 보이시나요? 요것은 정수와 유리수 부분에 있는 핵심 노트를 정리한 것입니다. 학생이 스스로 하고 사진으로 저에게 찍어 보낸 것이고요. 사진이에요. 노트 사진. 첫 번째, 정수, 유리수 뭐 이렇게 진행을 했는데 이 아이의 노트를 전반적으로 쫙 보니 첫 번째, 남자아이인데 굉장히 정성 들여서 글씨를 깔끔하게, 그리고 이 학생은 아, 선에 대해서 진심이구나라는 것을 느낄 수가 있어요. 그림도 그렸고 표도 그렸고 수직선 양쪽 끝에 화살표하고 색깔 칠한 거 보세요. 이러면서 아이의 성격과 얼마나 정성을 들여서 했는지를 파악할 수가 있고요. 그 다음에 또 하나 다른 학생과 제가 다 달라서 아, 이거를 정성스럽게 했구나, 얘가 뭔가를 인지하고 했구나라고 파악할 수 있는 게 양수와 음수의 색깔을 부여했습니다. 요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대부분의 아이들은 그냥 한 줄 쫙, 개념 쫙 이렇게 색깔펜 또는 밑줄을 치는 경우가 많거든요. 근데 이 학생은 모든 양수에 파란색을 부여했고 음수에 빨간색을 부여해서 숫자 앞에 플러스 마이너스 색깔까지 전부 다 구분을 지어서 신경 써서 노트 정리를 했다라는 거예요. 그쵸? 그리고 벤다이어그램 이 그림을 그린 걸 보니까 얘도 유리수는 파란색, 정수는 빨간색, 그래서 색깔을 부여했어요. 혼란스럽지 않게 여러 가지 너무 많은 칼라를 쓰지 않고서도 핵심을 파악해서 정리했다라는 걸 볼 수 있고, 그 다음에 문제마다 보면 예제, EX 해가지고 예제를 들어놓음으로써 문장만 글씨만 쓴 게 아니라 항상 개념 옆에 예를 들어서 본인이 알고 있는 것을 확인하는 것을 표시했다라는 거예요. 그리고 절대값에 대해서도 절대값의 뜻, 정의를 쭉 써주고 기호로 나타내는 것 써주고 그 다음에 절대값의 의미가 수직선에서 어떻게 표현이 되는지를 다 써줬고 그 다음에 그 밑에 예까지 들었는데 예를 들어보니까 양수와 음수 다 표현했습니다. 그리고 밑에 수의 대소관계에서 수직선 위에 오른쪽일수록 더 큰 수이다. 그래서 오른쪽은 파란색으로 뭐죠? 더 커진다의 의미, 양수의 의미로 화살표까지 체크를 해서 아, 얘가 간결하게 표현하려고 나름대로 함축적으로 책에 없는 것까지 자기 생각을 덧붙여서 메모했구나, 표현했구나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에 부등호 사용, 이거 읽고 넘어가도 되는데 이 학생은 이 개념이 한국말과 기호가 이렇게 표현될 수 있다는 것을 중요한 핵심 내용으로 인지했구나라는 것을 파악할 수 있어요. 그래서 선생님의 입장에서 볼 때 이 아이가 핵심 내용이 빠진 게 있나? 제가 그 지도한 내용으로 볼 때 수마쿰라우데를 읽고 정리를 한 건데 중요한 내용 다 들어가 있습니다. 그리고 수마쿰라우데의 그 요약되어져 있는 그것보다 더 자세하게, 그리고 아주 자세하게 그 서술되어 있는 개념보다는 훨씬 훨씬 간단하게 잘 요점을 파악해서 포인트를 부여해서 잘 노트 정리를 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어떠신가요? 노트를 보니까 조금 비교가 되시나요? 물론 더 잘하는 학생들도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시작해서 부족한 학생들도 있습니다. 그런데 잘하고 잘못하고 이런 거를 떠나서 다양성을 존중해주고 아이가 변화를 가져오고 있다면 칭찬해주시고 더 좋은 방향으로, 더 잘하는 방향으로 발전될 수 있도록 이끌어주시면 됩니다. 대형 학원에서는 이런 부분까지 하기는 힘들죠. 그리고 보통 대형 학원에서는 많은 관리 프로그램들을 쓰고 있습니다. 비용이 많이 발생을 하는데 그것들을 감당하면서 대형 학원의 장점으로 또 그것들이 드러나게 되겠죠. 학생들이 숙제를 몇 퍼센트 해오느냐, 숙제를 언제 했느냐, 몇 시간 했느냐 이런 것들이 체크되기도 하고 시험을 봤을 때 몇 점이고 성적은 등수는 이러면서 그것들이 보고서 형태로 부모님께 전달되기도 합니다. 그러나 중소학원에서는 그 다음에 공부방 선생님들은 이런 관리 프로그램을 쓰기가 부담스럽거나 안 쓰는 경우가 되게 많죠. 근데 제 입장은 꼭 그거 쓰지 않아도 괜찮은 것 같아요. 가장 중요한 핵심은 부모님에게 보고되는 삐까번쩍한 그런 서류들, 점수, 지표 이런 것들보다는 아이가 몇 점이냐 요거보다 어떤 풀이 과정에서 어떻게 풀었느냐, 왜 틀렸느냐, 무엇을 모르느냐. 그래서 질적인 체크, 점검이 들어가야 된다라고 봅니다. 그리고 학생이 그 궁금한 곳, 틀리는 곳, 잘 모르는 곳만 포인트 설명이 들어가서 스스로 할 수 있는 능력들을 키우고 확인받는다는 거에 중소학원의 선생님들 또한 부모님들, 엄마표로 수업하시는 분들의 이 최고의 장점이 아닐까 싶어요. 그래서 아이들이 변화되는 것을 보고 학생들에게는 계속 공부할 수 있는 동기부여가 되고 이렇게 핵심을 정리하고 문제 풀이를 쓰는 과정 속에서 자기가 잘 하고 있다는 것을 확인하고 넘어가게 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런데 중요한 건 이렇게 공부를 했을 때 정말로 초등학생이 중학교 가서 성적이 무너지지 않고요. 중학생이 고등학교 가서 성적이 무너지지 않고 그 성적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. 학생들이 중학교에서 고등학교 갔을 때 점수가 후두두두둑 떨어지게 되는데 이것의 원인을 알고 우리는 그것을 미리 차단하고자 함의 목표가 있잖아요. 근데 이것이 정말 중요한 게 누누이 말하죠. 핵심 노트 정리, 풀이과정 정리, 네, 틀린 것 다시 보기. 결국은 뻔한 것들이에요. 개념만 공부를 제대로 하면 몇 점이 나올까요? 제가 볼 때는 철저하게 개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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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 개념에 있는 내용들을 정확하게 인지한다면, 다 알고 문제를 푼다면 한 60점 정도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러면 나머지 40점은 뭘까요? 그 개념과 개념과 개념을 엮어서 통합, 분리, 비교, 활용 이런 것들이 들어가서 고난이도 문제를 풀어냈을 때 그게 60, 70, 80, 90, 100 이렇게 점점 점점 늘어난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개념을 알아야 응용을 할 수 있고 응용의 난이도, 활용되는 것을 풀 수 있는 그 수준에 따라서 고득점을, 어려운 문제를 심화를 풀 수 있는 점수가 되게 되어지겠죠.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 개념이 없이는 개념, 개념을 엮을 수 있는, 개념, 개념을 비교할 수 있는 능력이 생겨나질 않아요. 그래서 재료가 탄탄할 때에 얘를 갖다가 많이 활용할 수 있는 것처럼 개념은 기본으로 다져놔야 되는 겁니다. 그런데 이 개념을 탄탄하게 잡아줄 수 있는 게 뭐다? 네, 이런 핵심 노트 방법. 이것이 저는 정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이 노트의 방법을 꾸준히 밀고 나가시고 신뢰하시고 좋은 방향으로 변화가 있기를 바랍니다. 오늘도 이 핵심 노트에 대한 내용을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다음에는 또 다른 좋은 내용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